안녕하세요. 완전초짜농부입니다. 새깃유홍초의 근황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자, 오늘은요. 자, 이렇게 보시면 새깃유홍초가 이렇게 이제 씨앗을 파종을 하고 이렇게 이제 잎이 나오고 새싹이 나오고 벌써 이렇게 사, 오십 센티미터 덩굴성 식물이라서 그런지 너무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벌써 이제 큰 것들은 한 오십이 넘어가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얘네들이 반은 밖에서 한번 키워보고 반은 베란다에서 키워봤는데, 어, 밖에서 키웠던 것들은 그 한 십 도 아래로 내려간 그런 온도 차이에 의해서 다 고사를 했고요. 요렇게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는 것들은 그래도 이렇게 아늑해서 그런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다음, 다음 주 정도면 요거 외부로 자 나가서 이제 심을 건데요. 자, 그 심고 나서 얘네들이 이제 자라는 게 한 뭐 사 미터, 오 미터까지 올라가기도 한다고 하는데, 그때 이제 꽃을 피우고, 어, 그런 날이 오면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깃유홍초의 근황, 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